시작. <clears throat> 기회 3번 중에 한 번 삭감 되셨고. 네. 시작. 네, 차 내려주세요. 시작.
아, 말도 안 돼, 진짜! 저 정장님.
네, 수고하세요.
괜찮아, 잘 될 거야. 경찰 꼭 가고 싶냐고요? 사실 꼭 안 가도 됩니다. <laughs> 아니 뭐, 능력을 알아봐주는 것도 아니고, 저는 솔직히 능력 있는 사람이거든요? 다른 일을 해도 되지 않나? 아마 교정본부 쪽으로 한번 또 지원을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어? 진짜요? 정말요? 선생님! 사장님! 아니, 사장님! 뭐, 이제 뭐, 이제, 저랑 솔직히 이제 좀 돈독해졌잖아요? 그쵸? 이제 우리가 솔직히 뭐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형님! 제가 그 교정본부 한번 가볼까 하는데. 저희 저기 합시다. 여기 어디야? 여기 이 건물 아래서 보원결의 한번 맺고 깔끔하게 교정본부 꽂아주십시오. 어떻습니까? 아, 지원서 작성해서 보내주려고요? 오케이! 자, 지금 작성하고 올게요. 형님 기다려! 저 다 썼습니다. 우리 호형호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분하고. 형님, 여기가 혹시 교정본부인가요? 저희가 일하게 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날아가 보자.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이번에 교정본부에 들어오게 된 김돌환이라고 합니다.
아, 들어왔어요?
네, 거의 들어왔습니다.
아,
아유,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
축가빵.
뭐야?
아, 아니요.
2 hours later.
혹시 뭐 설명이 지금 다 된 건가요?
네네네.
일단 퇴근합시다. 일단 퇴근해야 될 것 같아. 저 퇴근 좀 할게요. 오늘 너무 바쁜 하루였습니다. 아, 오늘도 정말 슬기로운 생활이었다. 아니, 근데 솔직히 제가 뭐 어떻게 보면은 낙하산으로 온 건, 일단 저 이거 대마 좀 팔아치우고 싶거든요? 이제 나 교정본부 교관이라서 그게 안 되지 않나? 그쵸? 특수직 때문에 못 팔죠. 아, 이거 다 처리하고 왔어야 됐는데. 아, 개인 거래도 안 되고. 내가 다 펴야겠네. 아, 일단 하나 핍시다. 어쩔 수 없네. 일단 하나 피고. 이게 또 퇴근 후에 아유, 씨, 이 맛이지. 어? 이 맛이지? 어우, 씨발. 토할 것 같아. 이게 대마의 맛이지. 가자. 가보자. 여기서 내가 즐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아이고, 형님! 형님, 뭐야? 퇴근하셨어요? 놀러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갈까? 어디 가실래?
자, 일단은 그 구사회랑 총기 좀 사고. 뭐야 여기?
아, 조패씨.
아, 안녕하십니까.
아, 조패님 부자 됐어.
어허.
봐봐, 이거 세 대밖에 없는 차도 사고 이거. 어?
어허.
야, 여기는 구사회 이제 조직이죠, 조직. 형님 빨리 타고 갑시다. 저기 선생님들 저 총 좀 하나 사려고 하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제일 괜찮은 게 뭐가 있을까요?
어셀트랑 SMG가 있는데.
네네. 아, 그럼 어설트로 해가지고.
오케이. 총알은 몇 발?
총알은 500발?
에이, 그냥 깔끔하게 4억 맞춘다 생각하고 1100 사요. 내가 오케이. 그러면은 4억 주시면 돼요.
사람 많길래
4억이요? 잠깐만, 3억에 절충 안 될까요?
네요.
아니 그러면 총알 수를 좀 줄여가지고 3억에.
아, 그러니까 총이 3억이에요.
아, 총이 3억이고 총알이 1억이에요?
뭐지?
아, 형님.
조패야.
형님, 저 1억만 빌려주십시오.
어, 뭐야, 조패 왜 이렇게 많이 줘? 오케이. 그러면은 끝.
끝?
네, 결제 끝.
형님. 아, 우리 또 저희가 또 밑에서 호형호제 하기로 했거든요. 아, 형님 감사합니다.
나 좀 줘.
고생하시라고. 조패도 고생하고 안전한 IP 하시고. 예.
오케이.
백사회 가서 방탄복 사자고요. 아, 백사회가 카지노 아닌가? 노래나 좀 듣고 있을까요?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형님 끝났어요? 끝났어? 이제 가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큰일 하러 갑시다 우리. 형님 잠깐만요. 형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준비가 안 됐어. 이건가? 이거 아닌데? 총? 이거잖아, 어설트. 방탄복 입었어요. 털면 돼 그냥? 생긴 것 봐. <laughs> 아니 이 새끼 생긴 것 봐. 뭐라고 씨부려. 아니 무슨 원숭이 같이 생겼네 생긴 게. <laughs> 눈알 뜬 거 봐라. 내 캐릭터인데 진짜 정 안 간다. <laughs> 뭐하는? 아, 된 거야? 지금 속보 떴잖아. RP 스무라고? 스무라고? 둘이서 이렇게 털면은 개 털릴 것 같은데. 아, 2대2야? 아, 2대2면 뭐 잡밥이지. 왔어요? 어딨어? 뭐야, 대놓고 쏴 막? 왔다. 어!
인데 이겨본 적이 없어서 맨날 할 때마다 참패당하고.
응. 일단은
살짝 도망가 볼까?
멈춰!
아, 잡혔네.
멈춰!
형님, 형님, 우리의 꿈은 어떻게 된 겁니까?
수갑 채울게요.
네.
아, 나도 무서웠네.
고유번호 불러오세요.
네?
고유번호 불러오세요.
16337이요.
구금 보낼게요.
네. 아, 나 억울해, 근데. 아, 나 진짜 너무 억울해. 아, 형님. 형님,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laughs> 난 너무 억울해. 저 사람이 저.
이거 혹시 조페 씨가 시켰지?
아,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형님이 시킨 죄밖에 없어요.
네, 조페 씨 위험인물이야.
아니야. 형님은 잘못한 거 없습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laughs>
야, 7분에 10억을 팔아?
정말 10억이네.
아, 이거 돈에 미친 사람들 진짜.
야, 부정부패가 너무 많은데? 야, 푼다고 10억 준다고 진짜 풀어주잖아. 아, 진짜 풀어줬어, 근데. 아니, 나는 놔두고 가는 거야, 그냥? 아니, 이 사람들아. 저기요! 저도 1,000만 원 드릴 수 있는데. 저기요! 아, 끝났다. I'm free! 일단 나가겠습니다, 여기서. 아, 드디어 나왔네요.